나르시시스트는 우월한 존재로 인정받길 원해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못하다 보니 남달리 열등감이 심해요. 열등감 속에서 허우적거릴 때 그들은 그들 특유의 행동으로 그 열등감을 표출하죠. 그 행동 첫 번째, 정서적 친밀감을 밀어낸다는 거예요. 정서적 관계란 자기 연약함까지 솔직하게 보여줄 수 있는 관계를 말해요. 그러니 잘난 자기만 보여주고 싶은 나르시시스트는 정서적 관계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로 상대에게 초점을 맞추는 척하며 관계를 맺어요. 상대방은 배려받는 느낌을 받으면 나르시시스트에게 친밀감으로 다가가죠. 그런데 그렇게 친밀감이 형성되나 싶은 순간 나르시시스트가 안면을 확 바꾸며 상대를 밀쳐내요. 넌 되게 의존적이야. 독립심이 있어야지. 그런 약해 빠진 얘기는 더 이상 안 들을래. 일 얘기나 해. 이런 식으로요. 살갑게 굴다가도 정색을 하고 뒤로 물러서는 나르시시스트 때문에 당황하곤 했나요? 잘난 당신 때문에 열등감을 느끼면서 당신을 밀쳐내는 중임을 기억하고 마음을 잘 추스르시길요.